제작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는데 공편과 채편이 달라요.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판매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께 제가 이렇게 전화번호를 쭉 적어 놓을 테니까요. 장구 방음 커버 이거 씌우시면 집에서도 장구를 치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씌워 볼게요. 이렇게 만졌을 때 두꺼운 두께, 탄탄한 두께, 이것을 궁편에 끼웁니다. 왼쪽. 여기서 잠깐 왼쪽이라 하면 장구에 이렇게 보면 모든 장구에는 이렇게 앞에 매듭이 있습니다. 매듭이 왼쪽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당근에서 중고로 장구가 나오면 그것을 우선 사서 연습용으로 쓰시고 배우면 이렇게 장구 커버를 씌웠을 때 비교를 해드릴게요. 이 소리와 소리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예를 들어서 집에서 절대 못 칩니다. 쫓겨납니다. 신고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커버를 씌우시면 거의 소리가 안 납니다. 이래서 공채 잡는 법. 이거는 해인 디스코 장구에 1강에 상세히 나와 있는데요. 거기를 참고하셔도 되고 다시 한번 지난 걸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궁채가 있으면은요. 궁채 엄지와 검지를 동그랗게 해서 잡습니다. 요렇게. 여기 궁채 맨 머리 바로 아래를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나머지 손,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끼웁니다. 끼우고 나서 이 두 손가락을 살포시 이렇게 얹으셔도 되고 이렇게 피셔도 되고, 처음에는 이렇게 꽉 잡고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 힘과 이 힘으로 엄지와 새끼의 힘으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습관을 그렇게 들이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이 두 손가락은 살짝 이렇게 그냥 얹어 놓기만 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 채에다가 이렇게 까만 전자테이프를 이렇게 다 감았어요. 이렇게 착착 소리 나게 밀착력이 좋게끔 감았는데, 자, 일반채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채를 보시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휘었어요. 이렇게 휜 쪽이 안쪽, 그리고 톡 튀어나왔어요. 끝이 안쪽으로 이렇게 휘어서 톡 튀어나왔고, 이쪽은 면이 거칠고 이쪽은 면이 반짝반짝합니다. 이렇게 해서 잡으셔야 되고, 이렇게 반대로 잡으시면 안 돼요. 자, 각이 다르죠? 자, 잡는 손 모양은 엄지와 검지가 이렇게 두 개가 맞물리도록 이렇게 잡습니다. 엄지가 채를 지탱을 해야 됩니다. 지탱을 하고 검지가 채를 잡으셔야 되고, 나머지 손가락을 그대로 얹어서 꽉 잡습니다. 꽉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장구를 치실 때 이 손 중에 하나라도 떨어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끝은 살짝 요만큼 남기셔도 이뻐요. 그렇게 해서 꽉 잡으셔야 된다는 거. 그렇게 해서 똑바로 쳤을 때 채가 이 손가락이 벌어지거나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되셔야 해요. 궁채 잡았습니다. 열채 잡았습니다. 채를 잡았습니다. 이렇게 한 상태에서 쿵을 치는 법. 궁편에 쿵을 칠 때에는 자, 팔이 모양을, 제 팔 모양을 잘 보셔요. 이렇게 차렷 하면 이렇게 그대로 내려오는데 팔을 옆으로, 팔꿈치를 이렇게 몸에다 밀착을 하게 되면 요 모양이 나오죠. 각이. 요 모양이 나오는 그대로 팔꿈치를 살짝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올라가서 위아래로 크게 내리치는 거예요. 쿵, 쿵. 제가 지금 어깨가 아파서 이렇게 세게 못 쳐요. 수술을 해서. 그래서 그 점 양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올라가서 쿵, 쿵. 이 각도 잘 보세요. 이 팔 안쪽 면이 저쪽 45도를 봐야 합니다. 쿵, 쿵. 올라와서 쿵, 쿵, 쿵. 이 가장 큰 소리. 그 다음에 궁, 이 중간 소리, 구가 약한 소리입니다. 쿵, 궁, 구. 그래서 쿵은 위에서 올라와서 쿵을 치는 것이고, 이쯤에서 채를 이렇게 옆으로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치는 것이 궁. 그 다음에 구는 이 서 있는 채가 서 있는 상태에서 살짝 옆으로 가서 그대로 톡 건드려서 나오는 게 구입니다. 그래서 보면 쿵, 구, 궁, 구.
이게 장구의 큰 소리, 중간 소리, 약한 소리입니다. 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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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구. 그 다음에 채편. 채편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커버로 씌워놨기 때문에 그런데요. 채편을 이렇게 열어보시면 여기 동그란 부분이 있습니다. 동그란 부분. 이 동그란 부분을 채편 중간쯤이 동그란 부분을 쳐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채 끝이 여기 장구 중심쯤에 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장구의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채 끝으로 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이 동그란 테두리 부분을 약간 비스듬히 해서 옆에서 그대로 밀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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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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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 해인 디스코 장구 1강에 이렇게 궁편, 채편 잡는 법, 그리고 장구에 대한 모든 것을 설명을 해 놓았으니까요. 해인 디스코 장구 1강을 보시면 됩니다. 상하, 상하, 하나, 둘, 셋, 넷, 콩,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이렇게 됩니다. 콩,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이렇게 돼요. 좌우로 갔을 경우에는 좌우, 좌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좌우로 갈 때에도 무릎을 살짝, 살짝 아래로 다운시켜줘야 됩니다. 그러면서 좌우, 좌우, 하나, 둘, 셋, 넷. 이게 기본 장구 치는 자세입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쓸 하면서 몸동작을 익히면서 일장단을 배우게 되는 거죠. 좌우, 좌우, 학교 종이 땡땡땡. 장구를 쳐보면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 쿵 딱 쿵 딱 거 쿵 딱 치는 이 자세는 2강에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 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인이가 장구를 칠 때에는 항상 메트로놈을 이용을 합니다. 자, 메트로놈 까는 법도 해인 디스코 장구에 나와 있습니다. 메트로놈 70에 놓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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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장구를 연습을 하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점, 채편입니다. 채편에서 이 따다 소리가 잘 나와야 돼요. 메트로놈을 125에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다 콩 따. 엄청 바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맨 처음에 장구를 시작할 때는 메트로놈 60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메트로놈 60에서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 이거를 정확하게 따다가 정확하게 반으로 쪼개질 수 있도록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 이렇게 갈 수 있도록 리듬이 정확하게 따다가 쪼개져야 되는데 어떤 분은 쿵 따다 쿵 따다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장구가 신명이 나지 않고 깨끗하고 좋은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 정확하게 이 장구가 쪼개지는 소리가 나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힘들더라도 이 채편에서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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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를 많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어디서 연습을 하느냐? 집에서. 장구가 없어도 돼요. 자, 이 채를 들고 뭐 소파, 의자, 쿠션이 좋은데 그런 데를 가서 자, 채를 정확하게 잡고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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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트로놈을 틀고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다 쿵 딱. 자, 60부터 놓고 단계별로 올라가는 거죠. 1강이 가장 소중합니다. 여러분, 이 따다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따다 소리. 오늘은 자, 커버 씌운 거 이거 소리 아까 비교해 드렸죠? 여기 이걸 씌움으로 해서 집에서 장구를 충분히 치실 수 있으니까요. 장구 당근에서 뭐 한 3만원짜리 구입하시고 하셔서 집에서 장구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2강에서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